요한1서 3장 1절 말씀. 요한1서 3장 1절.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받게 하셨는가. 우리가 그러하도다. 그러므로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함은 그를 알지 못함이라. 아멘. 주의 날 13주를 보시죠. 13주 33문 474쪽. 우리도 역시 하나님의 자녀들인데 왜 그를 하나님의 독생자라고 부릅니까? 왜냐하면 오직 그리스도만 본래 하나님의 영원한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리스도의 덕분에 은혜로 입양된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당신은 왜 그를 우리 주라 부릅니까? 왜냐하면 그가 금이나 은이 아니라 그의 보혈로서 우리의 모든 죄로부터 우리의 몸과 영혼을 구속하셨고 우리를 마귀의 모든 권세에서 자유롭게 하여 그 자신의 소유로 삼으셨기 때문입니다. 네. 네, 우리는 그리스도인이죠. 그리스도께 속하기 때문에 그리스도인이라 그래요. 몸도 영혼도 그리스도의 것이 되었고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의 것이고 또 그리스도께서 삼중 사역을 가지신 것처럼 우리도 그 삼중 사역을 공유하게 된 거죠. 예수님 때문에 그리스도의 삼중직이 회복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만은 또 그리스도의 삼중직을 삶 속에서 드러낼 수밖에 없는 그런 신분이 된 거예요. 그래서 요한일서 2장 6절에 저 안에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저 안에 거한다 하는 자는 그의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떻게 행하셨느냐 그럴 때 그분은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말씀을 담대히 전했죠. 또 거룩한 대제사장으로서 자신을 하나님께 헌신하고 바쳤어요. 또 강력한 왕으로서 마귀와 싸워서 정복을 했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 속한다면 이 세상에서 해야 할 일이 많아요.
그리스도인이 되면 세상에서 새 직업을 얻고, 그리스도인이 되면 세상에서 승진하고, 그리스도인이 되면 세상에서 떵떵거리고 살고 이러는 게 아니죠. 그리스도인이 되면 직장을 얻는다. 그리스도인이 되면 갑자기 없던 것이 생긴다. 그런 게 아니에요. 물론 세상의 모든 것은 그분으로부터 오지만은 그리스도인이 되면 우리에게 그보다 훨씬 이상의 어떤 변화가 온 거죠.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죄인이 완전한 신분의 변화를 얻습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것은 우리가 하는 직업을 바꾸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누군지 그 신분의 변화가 주어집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더 이상 죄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에서도 더 이상 희망이 없이 진리도 없이 어둠 속에서 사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육신만을 위해서 사는 그런 존재가 아닌 거죠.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더 이상 죄책이 없어지는 거죠. 영원히 죽을 운명에 처해서 사는 게 아니고 예수님 때문에 새로운 신분을 얻게 되고 새로운 지위를 얻게 되고 새로운 평판이 주어진다. 그래서 우리의 신분이 예수님 안에서 완전히 변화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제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자고 참된 아들인데 마태복음 16장에서 물었지요. 너희는 내가 누구라 하느냐. 베드로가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살아계신 아들입니다. 그죠? 나중에 십자가 밑에 있던 군인들 로마 백부장조차도 그 되어진 일을 보고 심히 두려워했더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가 고백하기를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백부장과 군인들이 눈앞에서 무덤들이 열리면서 끼어지는 것을 보고 또 예수님이 크게 소리지는 것을 듣고 또 자기들의 발밑에 땅에 지진이 일어나면서 흔들리는 것을 체험을 하고 자기도 모르게 터져 나오는 말이 뭐예요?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물론 예수님의 제자들도 그 말씀을 들었고 기적을 목도했고 모든 예수님의 그 영광, 그 권세를 체험을 했죠. 그리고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고백을 했어요. 원래 군인들, 로마 군인들과 예수님의 제자들은 신분 자체가 다르죠. 다른 집단이에요. 그런데 그들의 마음에서 터져나온 것은 동일한 고백. 그게 뭡니까? 아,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는 고백이었어요. 그래서 지리 33에서 왜 그는 유일한 하나님의 독생자라고 부르는가 이렇게 묻죠. 왜 그를 유일한 하나님의 독생자라고 부르느냐, 왜 그분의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부르느냐 이 말이에요. 세상에서도 아들은 신체적으로 유전적으로만 닮는 게 아니고 그 아버지의 성격도 닮고 또 어떤 면에서 그 목적도 공유를 하죠. 성경시대에 아들은 주로 아버지와 같은 직업을 가졌어요. 아버지가 목자면, 목동이면 아들도 목동이 되고, 아버지가 목수면 아들도 목수가 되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는 것은 그가 아버지와 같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33문답에 보면 아버지처럼 그도 영원하다 그랬어요. 영원하다는 것은 시간 밖에서 존재한다 그 말. 성자는 태어난 분이 아니에요. 시작이 없어요. 끝도 없고. 항상 존재해 오셨고 앞으로도 계속 존재하시는 분이에요. 하나님의 아들은 시간 속에서 어떤 순간에 존재하게 되신 게 아니에요. 시간은 하나님의 창조물이죠.
골로새서 1장 17절에 그는 만물보다 먼저 계신 자라. 그래서 그 아들은 아버지의 존재를 공유하고 사역을 공유하고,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0절을 보면 아버지께서 아들을 사랑하사 그가 행하시는 모든 것을 그에게 보이시고 그랬습니다. 모든 창조를 성부 하나님이 하시지만은 성부 하나님은 성자를 통해서 하신 거예요. 창조 과정에서 아들이 아버지와 함께 하셨습니다. 골로새서 1장 16절에 그에 의해서 하늘과 땅에 있는 보이는 것들 보이지 않는 모든 것들이 창조되었다 그랬어요. 창조도 같이 공유하고 섭리사역도 공유하고, 주의 날 집회 보면 모든 만물을 붙드신 이가 성부 하나님이지만 성자도 그 붙드시는 일, 섭리를 함께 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7절에 그 안에서 만물이 존재하고 그 안에서 만물이 함께 유지가 된다. 함께 존재하고 유지된다는 게 섭리교리 아닙니까? 만물은 성부의 영광을 위해서 창조되었지만은 성자의 영광을 위해서도 창조된 거죠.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다. 성자를 위해서 만물이 창조되었다. 그래서 성부의 특성이 무엇이든 간에 아들도 그 특성을 지니고 있고, 성부의 특징이 무엇이든 간에 아들도 그 특징을 가지고 있고, 왜냐하면 그리스도는 영원한 하나님의 본래 그 아들이기 때문에 영원한 하나님의 그 꼭 맞는 본래 아들이다. 그래서 인간의 아버지가 자기 자녀에게 장점도 약점도 결점도 장점 모든 좋은 것도 이렇게 전달하고 공유하는 것처럼 성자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의 모든 완벽한 것을 공유한 거예요. 성부가 전능하시면 아들도 전능하고, 성부가 시작이 없으면 성자도 시작이 없고, 성부가 은혜로우시면 아들도 은혜로우시고, 성부가 지혜로우면 아들도 지혜로우시고, 성부가 선하면 아들도 선하고, 성부가 신실하면 아들도 신실하고. 그래서 아버지를 보고 싶다? 그러면 아들을 보면 돼요. 아버지를 알고 싶으면 아들을 알면 되는 거죠.
그래서 요한복음 14장 8절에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그러니까 어찌하여 아버지를 보여달라 하느냐 하면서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그러죠. 골로새서 1장 15절에 그는 하나님의 보이는 형상이라. 우리는 그분을 다 이해하지 못해요. 그분의 영광, 그분은 이 세상에서 많은 그런 동정녀 탄생, 또 그분의 그 세례 받을 때 하늘로부터의 음성, 성령이 비둘기같이 내리는 거, 또 변화산상에서의 모습, 또 풍랑을 잔잔케 하고 죽은 자를 살리고 그분의 많은 교훈들, 행하심 속에 그분의 영광이 나타나지만 또 다른 하늘의 그런 영광까지 다 우리는 이해를 못해요. 그러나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은 분명하다. 그래서 모든 면에서 성부의 생각과 견해를 공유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무엇이든지 아버지를 위해서 하셔요. 그리고 모든 만물은 성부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하고 또 성자의 영광을 위해서 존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7장 11절에 거룩하신 아버지여, 주께서 내게 주신 당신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저희가 우리처럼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그 말은 성부, 성자, 성령이 성령을 복수로 표현해서 우리처럼 그분 이 삼위의 하나님은 모든 면에서 계획이나 섭리나 모든 관계가 하나예요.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긴밀히 연합이 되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에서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 그러잖아요. 성부와 성자는 항상 완벽한 교제를 나누셔요. 완벽한 사랑을 나누고, 성부는 성자를 지극히 사랑하시고, 또 이 성자는 요한복음 그 5장에 보면 부활의 권세도 있고, 또 심판의 권세도 있고, 성부는 모든 것을 성자에게 맡기신 거예요. 모든 것을 성자에게 권세를 준 거예요. 그래서 골로새서 1장 19절에 성자는 성부의 모든 충만 가운데 거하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아버지와 아들은 존재에 있어서도 하나입니다. 목표에 있어서도 하나예요. 존재가 하나예요. 존재 자체가. 누가 나이가 더 많고 누가 더 권세가 많고 적고 이런 차원이 아니에요. 권세에 있어서도 하나, 권능에 있어서도 하나, 영원성에 있어서도 하나, 견해에 있어서도 하나.
그래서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땅이 흔들리고 모든 되어진 일들을 보고 공포를 느낀 거죠. 너무나 겁이 나서 이 사람은 분명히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이런 고백을 한 거예요. 성자께서 자신의 아버지를 나타내실 때 보면 그는 의롭고 노하시고 그러다가 십자가의 어둠에 둘러싸이기도 하고 불로 둘러싸이기도 하시고 친절과 자비와 선함과 신실하심을 나타내시면서도 공의로운 그런 무서운 부분을 나타내기도 하셨다. 그래서 골로새서 1장 20절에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이 그와 화목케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한때 자기를 혐오했던 모든 사람과도 그 기뻐하신 뜻 가운데 화목하기를 원하시고 십자가에 자신을 내어주시고 죄 많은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반을 마련해 주시고 성부는 우리를 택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입양하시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속하시고 그리스도의 의와 거룩으로 우리를 정화하시고 우리가 흠없이 그 앞에 서게 하시고 예수님의 십자가에 동참하는 걸로 법적으로 만드시고 또 그분과 함께 부활한 걸로 연합하게 하시고 그분의 승천과 하늘에 안치운 그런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물론 우리는 아직 천국에 가 있는 것도 아니고 천사처럼 변화된 것이 아니고 새하늘 새 땅에 내려온 것도 아니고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간주하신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에베소서 2장 19절에 너희는 더 이상 외인이 아니다. 너희는 저 바깥에 이방 사람이 아니다. 하나님의 가족의 일원이 되었다. 하나님께서 막힌 담을 무너뜨렸다. 원수된 자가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느니라 할 때 이것을 추상적으로 받아들이거나 머릿속에 한낱 지식으로만 생각한다거나 내 삶과 관계없는 별로 내가 신경 안 써도 되고 관심 안 가져도 되는 그런 어떤 한낱 지극히 짜투리 지식과 같은 그런 교리로만 받아들이면 안 되는 거죠. 요한복음 1장 12절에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모든 사람, 그 이름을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다 그럴 때 그것을 전도할 때나 잠깐 써먹고 잊어버리고 이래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 사람의 뜻으로 된 게 아니고 오직 하나님께로서 난 자들이라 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사랑을 입었는지 생각할 줄 알아야 비로소 신자가 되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자녀라 일컬음을 얻게 하셨는고, 예수님은 본래 하나님의 독생자지만 그분은 영원하시고 본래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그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식이 되는 것, 예수님과 우리에게는 큰 차이가 있어요. 또 아름다운 유사점도 있어요. 예수님과 성부와 교제하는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성부와 교제하고 또 말씀을 가지고 마귀를 대적하고 세상을 이긴 것처럼 우리도 말씀을 잘 듣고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시편 103편에 보면 자기를 경외하는 자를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고 이는 한낱 우리가 진토임을 기억하심이라. 한낱 이 먼지와 같고 조그마한 흙덩어리와 같은 존재인 것을 주님이 아신다 그랬어요. 그래서 성부 하나님이 성자 예수님을 지극히 사랑하는 것처럼 여러분도 사랑해요. 그리고 모든 좋고 선한 선물이 위에서 오고 하늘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고 그분은 변함도 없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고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과 딸의 새로운 그런 신분의 복을 받게 되었다. 그것은 오직 은혜로만 된다 하는 겁니다. 우리가 육신으로 세상에 나올 때도 우리가 세상에 나오는데 무슨 그 전에 기여한 게 없죠. 어머니가 나를 잉태할 때 내가 잉태를 요구한 것도 아니고 탄생을 위해서 내가 무슨 공로를 쌓은 것도 아니고 한 일이 없어요. 모든 것은 부모에 의해서 부모의 은혜로 된 거죠. 하나님의 가족이 되는 것도 하나님 은혜로 되는 거예요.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의지나 우리의 그 무엇과도 상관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기 전에 이 성경에 에베소서 2장 3절에 보면 진노의 자녀라, 불순종의 아들들이라, 이 마귀를 쫓아 살았다 그랬잖아요. 요한복음 8장 44절에 보면 마귀의 자녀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하늘에 전능하신 분이 우리 아버지가 됐어요. 새로운 신분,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상속자가 됐어요. 그 특권을 성경이 우리에게 깨닫고 제발 그런 것을 좀 알아야 된다 하는 것을 거듭거듭 반복하면서 강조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성부를 향해서 너희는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라 이렇게 말하라고 가르쳐요. 그 말은 세상에 되어지는 일들을 보고 흔들리고 요동하고 불안하고 걱정하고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런 일에 마음 빼앗기고 그렇게 살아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바라봐라. 믿음으로 하나님 찾아라. 그래서 이 하나님을 찾는 것은 숨어있는 하나님을 찾으라는 게 아니고 늘 그분을 예배로서 인정하고 말씀 가운데 그분 앞에 나아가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안식일을 지키고 또 이 구약의 유대인들이 하나님의 전에 나아가서 뵙기를 바란 것처럼 하나님을 향해서 늘 공경하고 하나님 이름을 부르고 그렇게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뭐예요? 너희가 어린아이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그래서 어린아이처럼 아버지를 찾을 줄 알아야 된다. 어떻게 내가 하나님 아버지의 그 자녀가 되었는지 그 정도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를 정말로 내가 신뢰하고 보좌에 계신 그분을 향해서 내가 마음을 토하고 사사로운 일이든지 큰 일이든지 늘 그분 앞에 아뢰고 그분과 동행하는 그런 신앙이 돼야 되겠다 하는 것입니다.